차렷, 인사.
똥색이랑 브라운색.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까만 크레파스를 읽어보겠습니다.
자두색은 없죠? 주황색은?
주황색? 주황색은 없네?
자두색은 여기 있지.
반짝반짝 빛나는 새 크레파스가 있었어요.
반짝
아, 심심해. 어느 날 노랑이가 뛰쳐나왔어요. 이렇게 내내 꼼짝 않고 있기는 싫어. 노랑이는 책상 위를 타닥타닥 뛰어가다가 뭘 발견했지요?
커다란 종이 하나 발이랑 똥똥똥.
맞아요. 새하얀 종이를 발견했어요. 우와, 커다랗고 새하얀 종이다. 노랑이는 자기도 모르게 뭘 그렸지요?
나비.
빙글빙글 돌면서 종이에 나비를 그렸어요. 우와, 진짜로 기분이 좋아.
근데 꽃도 그려야지.
맞아. 꽃도 필요해. 그래서 노랑이 누구를 불러왔을까?
빨강이랑 분홍이.
빨강이랑 분홍이를 부르러 갔어요. 커다란 종이를 본 빨강이와 분홍이도 빙글빙글 미끌미끌. 분홍이는 뭐 그렸지요?
꽃이 맞지?
코스모스. 빨강이는 아기 이건 뭐야?
튤립.
맞아.
튤립.
튤립을 그렸어요. 근데 이제 또 뭐가 있어야 될까?
땅.
땅?
풀. 아니, 줄기.
맞아. 줄기랑 잎이 있어야 돼. 무슨 색깔 부르러 갔지?
연두기랑 초록이.
맞아. 연두랑 초록이를 부르러 갔어요. 연두랑 초록이도 슥슥 튤립에 이파리를 그렸지요. 그런데 이제 또 뭐가 있어야 될까?
땅, 나무, 땅, 나무.
맞아. 땅이랑 나무도 있어야 돼. 무슨 색깔을 또 부르러 갈까? 무슨 색깔 부르러 갈까?
이색.
무슨 색깔이지?
브라운색.
맞아. 브라운색이랑
황금색.
황토색?
황토색.
황토색이랑 갈색이를 부르러 갔어요.
양구색이랑 깜짝이랑 불러서 갔죠.
네, 이제 나무랑 땅을 그렸어요. 그러면 이제 또 하늘에는 구름이랑 하늘색이 필요하잖아. 파랑이랑 하늘이를 부르러 갔지요. 파랑이랑 하늘이도 신나게 하늘을 그렸어요. 뭉게구름을 그리고 파랑이는 푸른 하늘을 그렸지요. 우와, 점점 예쁘게 되고 있다, 그치? 그때 누가 왔죠?
엄정.
맞아, 까망이, 검정이가 나타났어요.
엄정. 아마
그런데 얘들아, 나는 뭘 그려? 그러니까 친구들이 뭐라고 했어?
도로.
도로?
응.
맞아, 시안이 도로 그리면 되겠지. 근데 크레파스 친구들이 야, 넌 아무것도 안 그려도 돼.
헉! 야, 네가 그리면 다 망치잖아.
아니, 도로는 회색이잖아.
맞아. 회색도 있고 깜장색도 있고.
근데 구름은 하얀색이잖아.
맞아. 시원 내려와 줄래?
그 다음 하늘은 하늘색인데.
맞아. 그래서 아무도 까망이를 끼워주지 않았어요. 헉, 까망이 너무 슬퍼하고 있어.
엄마 까마귀는 뭐가 됐지?
응? 우리 계속 그리자. 그래? 더 많이 그리자. 이거 봐. 친구들이 계속 계속 그림 그리고 있어. 아, 나는 왜 이런 색일까? 까망이가 슬퍼하고 있어.
엄마, 놀이터.
놀이터에 까만색이 있어?
놀이터 여러 가지 색깔 그려야지.
그래? 그때 샤프 형이 나타났어요. 괜찮아.
엄마 검정이는 계단으로 만들 수 있어, 계단.
까망아 기운을 내. 그래? 빨리 이쪽으로 오세요. 이거 봐봐. 큰일 났어. 아기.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갑자기 그림이 엉망이 됐어. 왜 이러지? 무슨 일일까요? 크레파스 친구들이 다투기 시작했어요. 야, 내가 그린 데다 또 그리면 어떡해? 너야말로 내가 그린 데 위에다 계속 계속 그려서 엉망이 됐잖아. 크레파스 친구들이 자기 그림만 그리다 보니까 그림이 엉망진창이 되고 말았어요. 그때 샤프 형이 까망이에게 속삭였죠. 까망아, 이제 네가 나설 차례야. 까망이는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는 까망이가 갑자기 다른 친구들이 그린 그림을 까맣게 색칠하기 시작했죠. 응? 친구들이 깜짝 놀랐어요. 쟤 뭐 하는 거지? 시원아, 밑에 내려와 줄래? <gasps> 완전 까맣게 돼버렸어요. 까망이 머리가 다 다를 만큼 새까맣게 만들어버렸지 뭐예요? 친구들이 모두 화가 나서 말했어요. 야, 너 도대체 뭐 하는 거야? 내 그림이 모두 까맣게 돼버렸잖아. 근데 그때 샤프 형이 웃으면서 말했어요. 얘들아, 잠깐만 기다려봐. 그리고는 샤프 형이 까망이가 칠한 거를 사삭 사삭 벗겨내기 시작했어요. 뭐가 나타날까요? 아기, 뭐가 나타날까?
번개.
번개? <gasps> 짜잔! 불꽃놀이! 우와! 펑펑! 밤하늘에 빛나는 반짝반짝 빛나는 불꽃놀이가 생겨났어요. 이야, 우리가 만든 그림이 불꽃이 됐어. 샤프형 고마워요. 크레파스 친구들은 더욱 신났어요. 인사는 까망이한테 해야겠지? 까망이 덕분에 우리가 불꽃놀이를 할 수 있었으니까 말이야. 친구들이 다시 까망이에게 다가갔어요.
엄마, 근데 하늘.
엄마 저기 아빠가 토끼 그려줘.
엄마.
토끼. 엄마 토끼다.
엄마 이거라도 홀쭉이.
야.
나 이제 홀쭉이 성냥표.